오, 서바이벌로 바꿔요? 서바이벌로 바꾸냐고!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네, 백룸입니다. 백룸.
그렇군요. 쌈뽕한데.
준비되었습니까?
아니요.
알바야. 저는 마이크 끄고 있겠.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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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다. 백룸에서 또 이제 천천히 걸으면 또 떼는 거거든. 우와, 우와, 뭐 모드요? 뭐 모드로 할게? 어. 네. 저기 뭔가 길이 있는데? 내가 가봐야겠다. 못 참지. 여기. 아, 진짜 백룸 것 같네, 이거. 아, 이거 어지럽네. 여기 어디야? <laughs> 배고픔 다는데요? 배고픔 다는데요? 어? 오! 축하드립니다. 해수가 갑질해서 해수 각질 뽑으러 갑니다. 수거리. 결국 해수는 발 쌈뽕하게 발로란트를 하고 같은 전설 같은 똥개.
야, 개빨리 끝났네.
아, 야, <laughs> 끝났누.
1분도 안 걸렸어.
안녕하세요, 스핀씨.
제가 지금 예, 딱
아, 아, 아야.
제가 딱 지금 OBS <laughs> OBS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
오늘 해볼 예, 제가 만든 맵은 예, 백룸입니다.
어? 생각하고 있었는데. 백룸이 정말 작네요.
モカちゃんが教えてくれたいろんな見た目に
습니다. 어디죠? 어! 아, 이거 너무 그런데. 게임은 안 나오겠죠? 뭐. 굿. 이거 너무 큰데요. 오! 오! 딱 봐도 보이네. 아, 잠깐만, 너무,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요. 어? 잠깐만, 저 뭐예요?
그것처럼 지나갔는데?
잠깐만, 길막이에요, 이거. 길이 막혀있어요. 이거 아니에요. 와, 이런 식으로 못하겠네. 저 오는데요? 저 오는데요? 저, 여기 겁나 빠른데요? 야, 이거 너무 빠르잖아. 이거 뭐야? 잠깐만. 아, 그래요? 살려주세요.
원래 속도인데요? 여기 이미 와보셨잖아요.
어? 어.
오는데, 오는데? 이래서 내가 런 써는 거잖아.
아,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진짜.
조심히 가, 조심히. 진짜 총이야, 걔가. 오이씨.
아, 이게, 야, 가만히 있는 거 아니었어요? 배 아픈데. 그,
오, 미친!
개 빠른데요, 이거 맞아요? 아!
<laughs>
아, 잠깐만요. 됐다.
오, 됐다.
아, 저 진짜 이거 이거 가운데쯤에 있나? 길이? 이것도 봤잖아. 아, 진짜.
진짜 아예 갈피를 못 잡고 있어, 지금.
여기 쪽으로 가볼까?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 여기구나. 드디어 찾았네.
어?
뭐야? 길이 왜 또 없었어, 여기도. 뭐야? 뭐야?
어? 어?
아닌가? 내가 공강 지각 능력이 딸리는 건가?
<laughs> 야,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이거 뭐야. 왜 여기 있어, 이게. 아, 개무섭게 해놨네. 아니, 처음에 속도가 빨라가지고 이거 모르는가 했네.
녹화할게. 이제 오프닝 할게. 개띠야우!
오, 쌈골뱅이 봉안 백룸이 시작.
쌈뽕한 시작이야, 그냥.
나는 크리킹 그거 모르는데. 얘 웅크리면은 못 보나?
지금 금마의 눈빛이 너무 무서워서 경직 상태야, 지금. 그냥 가도 돼.
아, 와, 얘 우가갖고 싶구나.
<laughs> 뭐가 꺼지고야. 우리 개는 안 물어.
소고기 하나 먹어.
우리 개는 물지를 않아, 그냥.
호잇! 소고기 먹을래? 내 거지.
지금 그게 아니라,
아!
이거 삼골뱅이 뽕해, 이거. <laughs> 이거 누가 이겨, 누가 이겨.
야, 저 왜 이렇게 빨라? 저 왜 이렇게 빨라?
달리기 시작 누가 이겨, 이거.
저!
그러고 시대가 아니라니까, 이씨.
오.
야, 이거.
아, 알았어, 알았어. 바로, 바로.
분량 1시간 되겠네.
바로 가.
미쳤네, 이거.
바로 가. 아! 아!
어! 아, 잠깐만, 잠깐만.
미친놈이네, 이거.
너무 싶다, 이거. 아, 깜짝이야.
<laughs>
아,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어!
고기는 왜 나눠줘?
어, 없다, 없다. 아, 나를 아직 감지를 못하네. 어.
<laughs> 아, 잘못했지요.
<laughs>
얘가 고기를 좀 웰던으로 줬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
아, 그러네.
<laughs>
여기, 여기. 어디야?
그치, 고기를 좀 웰던으로 줬어야 돼.
어, 쳤다. 으아, 깜짝! 어,
야, 방금 인사했는데? 요, 인사한다, 인사한다. 어이, 어이. 그렇지, 그렇지. 인사해야지.
어, 잠깐만. 뭐 더 가까워지는데. 오!
뜬노, 이거.
아!
시마이에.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정, 진정. 어. 아, 네. 이거 왔던 곳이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저기다, 저기. 오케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 어디야, 어디야. 아, 들어가고 싶어. 어, 얘, 여기 못 들어오나? 네. 오! 오! 오!
누군가가 쫓아와요.
와! 잠깐만, 잠깐만.
삐용, 삐용.
야, 스핀 존나 빨라. 이야!
오! 아, 미친.
아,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아, 여기 뭐야.
<laughs>
근데 얘 올 순 있긴 하냐?
아, TMI이긴 한데, 금마는 좀 놀라거나 긴장하면 트름을 해요.
키읔. 다시 나가라는 건가?
어?
아. 분노의 질주 찍어봐라. 대사뷰! 어이, 철제 뭐야, 철제 뭐야.
뚜뚜뚜루뚜뚜뚜뚜뚜.
아, 깜짝아. 아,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철제만 먹고, 철제. 철제. 아, 나 무한모드구나. 아니, 왜 무한모드야?
안 먹을 진짜.
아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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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차피 얘 좀 있으면 죽고 있어.
오!
아니, 지금 얘랑 놀 게 아니라고.
야, 여기 안 보이잖아. 이거 왜 이렇게 커, 맵이. 아, 깜짝아!
<laughs> 얘도 좀 빨라, 그래도.
아니. 아니, 거의 워든이랑 똑같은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뚜르르르뚜.
<laughs> 저 뭘.
아니, 아니. 네.
요이키 텐카이 미나메노 아와스 레이루.
어? 노메미나 노미나미.
야, 크리킹 시점이다, 야.
아, 깜짝이야!
겁나 열심히 쫓아간다.
예, 어떻게 왔어, 이거?
아, 내가 한 거 아니야.
솔직히 에바지? 야, 여기다, 여기! 바로 꺾어서 여기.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씨발!
<laughs> 축하드립니다. 야, 너가 읽어줘.
축하드립니다. 해수가 갑질해서 해수 각질 뽑으러 감. 결국 해수는 제기갈 상봉TV하게 발로를 하러 갔다. 아, 씨발, 깜짝아!